안녕하십니까, 케인입니다. 오늘 같이 문제 풀어봅시다. 저는 공기업 NCS 문제를 푸는 사람이고요. 처음 보신 분이 계시다면 다른 영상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문제는 자료 해석 문제입니다. 수리 문제예요. 수리 영역. NCS에선 수리겠고요. PSET에서는 자료 해석일 겁니다. 네, 한번 일단 문제 풀어보시고 제 설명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풀어보시죠. 다 풀어보셨습니까? 아직 안 푸신 분들은 정지하시고 푸신 다음에 제 설명 들어주시면 좋아요. 안 풀고 들으시면 의미가 없습니다. 꼭 틀리시더라도 꼭 풀고 들어보세요. 한번 같이 풀어볼까요? 소셜 커머스의 주간 및 주말 평균 매출액 비중에 관한 자료이다. 주어진 자료를 보고 이 시간대, 언제 시간대? 13시부터 17시 시간대에 비중을 구하는데 언제야? 주중이에요, 주중. 아, 주중이 있네. 주중은 언제예요? 월금이다. 근데 주어진 건 뭐다? 주간하고 주말이다. 그래서 주중을 추출해야 한다. 추출. 어떻게 추출할까요? 주간에서 주중이 있고요. 주말이 있죠. 주어진 게 주간하고 주말이니까 주간에서 주말을 빼면 주중이 나오겠죠. 뭐 개념은 그렇습니다. 이렇게 풀리진 않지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보통 중요한 거 뭐냐? 단이라는 거예요. 단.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단. 이런 거. 이런 표시를 보지 않고 본인이 문제를 풀었다. 근데 나중에 발견했다. 100% 틀립니다. 100%. 이런 문구는 반드시 쓰이는 문구예요. 안 쓰이는 경우 1%, 쓰이는 경우 99%입니다. 꼭 보셔야 돼요. 볼까요? 주말 하루 평균 매출액이 주중 하루 평균 매출액보다 5배 크답니다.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다. 설명 들어보시죠. 월, 화, 수, 목, 금, 토, 일. 7개의 요일이 있는데 토요일이 금요일보다 하루 매출액보다 5배 크대요. 그럼 얘가 A면, A면, A, A, A면 얘는 5A겠죠? 얘도 5A입니다. 아, 그럼 주간은 이거 전체고 12A고, 주간은 12A고, 주중은 5A고, 주말은 10A네요. 아, 이거를 일단 잡고 갑시다. 그 다음에 보시면 지워줘야죠. 공간이 별로 없죠. 지금 크게 하느라고 공간이 없습니다. 보시면 13시 17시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 보니까 13시하고 17시 매출액이 비중이 더하면 31%예요. 31%. 아, 주간. 주간은 뭐예요? 주중하고 주말이 합친 게 주간이죠. 어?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지 않나요? 바로 가중평균을 쓰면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왜냐면은 주간값, 주중값과 주말값을 합쳐서 주간값이 나오잖아요. 근데 비중이 나와 있죠? 주중 비중 5, 주말 비중 10. 근데 주중을 모르니까 주말에 주간의 평균, 그러니까 주간에 이 값이 주어져 있고 주말값이 주어져 있고 주중값을 도출하는 거구나. 네, 풀면 될 것 같습니다. 가중평균이란 걸 잡았으면은 여기가 주중, 여기가 주말, 비중 5대 10, 33%, 31%, 5대 10이니까 5로 나누면 1대 2. 1 이쪽 반대로 가고요. 이해 안 가시는 분들은 제 가중평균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2. 이 거리가 지금 거리가 얼마예요? 2죠, 2. 거리는 2입니다. 여기는 x. X 대 X 대 2가 2대 1이니까 4. X는 4. 여기는 4. 거리가 4네요. 31에 4 빼면 얼마예요? 27. 27. 그래서 답은 27%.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